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연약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이 시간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는 귀한 예배에 참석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에게 복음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셔서 흑암의 권세에서 벗어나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믿음이 약한 우리는 자기 욕심 때문에 세상에 미혹되어 죄를 지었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기고자 하였고 겉으로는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하나님의 의를 멀리하였습니다. 우리의 죄와 나약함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오 남성교회 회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어려운 시절을 바쁘게 살아가고 있지만 불안감만 커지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자 하지만 멀어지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품 안에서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받은 은총을 깨닫게 하셨고 어두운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도 동행하였음을, 앞으로의 시간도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우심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는 사오 남성교회 회원들이 되게 하옵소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역할을 잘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전해주실 윤동규 목사님과 함께해 주셔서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굳게 뿌리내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